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시면서 마음 한켠이 따뜻해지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김용빈 씨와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 시작해볼까요? 김용빈이 팬의 집에 나타났다. 그것도 집밥을 먹으러. 모두가 놀란 사랑의 콜센타 퀵서비스의 진실. 이 장면은 결코 드라마도 예능도 아닌 실제로 벌어진 현실이었다. tv조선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에서 사상 처음으로 진행된 퀵서비스 집밥 팬미팅. 그 첫 번째 주인공이 바로 트롯계의 진, 김용빈이었던 것이다. 그리고 그가 찾아간 곳은 무려 3대가 함께 자신을 응원하는 모녀팬의 집. 그 순간부터 평범한 팬미팅은 전무후무한 감동 드라마로 바뀌기 시작했다. 이 이야기의 시작은 단순한 소원 하나였다. 김용빈 씨에게 직접 밥 한 끼 차려드리고 싶어요. 이 소박한 꿈을 이루기 위해 김용빈은 제작진의 조용한 제안에 단번에 고개를 끄덕였다. 가야죠. 그 마음이 너무 따뜻하잖아요. 그의 결정은 쉽지 않았다. 생방송 무대 연습, 스케줄, 촬영 등 모든 일정이 빠듯한 가운데 직접 팬의 집을 방문하겠다는 결심은 김용빈이 단순한 가수가 아닌 팬의 인생을 소중히 여기는 진짜 아티스트임을 보여주는 증거였다. 그날 집안에는 김용빈을 위한 밥상이 차려져 있었다. 직접 만든 된장찌개, 감자조림, 생선구이, 그리고 할머니가 새벽부터 빚은 손만두까지. 그는 감사한 마음으로 식탁에 앉았고 조용히 첫 숟갈을 떴다. 그런데 그 순간 김용빈의 눈가에 살짝 번진 눈물. 어머니, 이 맛, 저희 어릴 적 어머니가 해주시던 그 된장이에요. 그 말을 들은 모녀 세 사람은 아무 말 없이 눈물을 삼켰다. 그리고 김용빈은 조용히 손을 내밀었다. 저 오늘 이 밥 먹으러 온 거 맞아요. 진심으로요. 그 순간 제작진이 카메라를 들지 못할 정도로 울컥했던 이유는 단 하나. 그것이 연출이 아닌 진심이 만들어낸 장면이었기 때문이다. 이날 방송에서 이 장면이 나가자 각종 커뮤니티와 팬카페, SNS에는 실시간 반응이 쏟아졌다. 진짜 팬바보다 이런 스타 또 없습니다. 김용빈 덕분에 우리도 위로받는다. 그는 단순한 무대 위 스타가 아닌 사람과 사람을 잇는 다리였고 팬과 삶을 나누는 진정한 예술가였다. 이날 또 하나의 감동은 그가 직접 꺼낸 이야기였다. 사실 저희 할머니도 제 노래를 참 좋아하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그 후로 집밥이란 말에 마음이 많이 무너져요. 그의 진솔한 고백은 한 명의 팬이 아닌 한 사람으로서의 깊이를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김용빈이라는 인물은 단지 목소리로 감동을 주는 존재가 아니라 그 삶과 태도 자체가 무대인 사람이었다. 방송 이후 사콜 최초 퀵서비스 팬미팅은 수많은 언론과 유튜브에서도 주목을 받았고 영상은 업로드 하루 만에 수십만 뷰를 돌파했다. 댓글에는 우리 아들도 김용빈처럼 자랐으면, 이렇게 따뜻한 가수가 있어 다행이다 라는 글들이 넘쳐났다. 그의 팬사랑은 알고 보면 팬을 위한 사랑이 아니라 사람을 향한 사랑이다. 아무리 바빠도 팬의 손편지에 직접 답장을 쓰고 무대 끝에서 한 명 한 명과 눈을 마주치며 인사를 나누는 이 젊은 트롯 가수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따뜻한 이름 중 하나로 기억되고 있다. 이런 김용빈의 태도는 단순한 성실함이나 예의로는 설명되지 않는다. 그것은 그가 사람을 믿고 관계를 믿고 음악을 도구로 삼아 마음을 건네려는 철학에 가깝다. 그가 남긴 말은 오늘도 많은 팬들의 마음속에 남아있다. 제가 무대에서 노래하는 이유는 누군가의 하루가 조금이라도 따뜻해졌으면 해서예요. 김용빈이 3대 모녀 찐팬을 위해 직접 집을 방문해 집밥 팬미팅을 진행한 이번 이야기는 단순한 방송 콘텐츠를 넘어 스타와 팬 사이의 관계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게 만드는 화두를 던졌다. 이 감동적인 순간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분석과 평가가 필요하다. 진정한 팬서비스란 무엇인가? 요즘 방송에서는 팬과의 교류를 강조하는 다양한 포맷이 쏟아지고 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김용빈의 퀵서비스 집밥 팬미팅은 이전과는 차원이 다르다. 단순한 영상통화나 무대 위 인사 수준이 아닌 실제로 팬의 집을 방문해 그들과 식사를 함께 나누는 경험은 스타가 팬을 소비자가 아닌 인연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방증이다. 과연 다른 가수들도 이 같은 진정성을 실현할 수 있을까? 아니, 그런 마음을 품고 있는 스타가 몇이나 될까? 김용빈의 팬 철학, 진심인가 계산인가? 일각에서는 이런 행동에 대해 감동 포장된 방송 기획이라는 시선을 보이기도 한다. 그러나 방송 내내 김용빈의 행동, 말투, 눈빛 하나하나엔 어떤 연출로도 만들 수 없는 생생한 감정이 담겨 있었다. 특히 된장찌개를 먹으며 울컥한 장면이나 할머니의 손을 꼭 잡은 모습은 연기가 아닌 기억에서 나오는 태도였다. 그는 단순히 팬 사랑하는 척하는 가수가 아닌 정말 사람을 좋아하고 사람과 연결되고 싶어하는 예술가라는 평가가 어울린다. 팬심의 세대 확장, 새로운 트렌드인가? 3대가 함께 같은 가수를 응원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다. 특히 세대마다 취향이 다른 음악계에서 트롯 가수 한 명이 세 세대의 사랑을 모두 받는다는 것은 엄청난 신뢰의 결과다. 그렇다면 무엇이 김용빈을 그렇게 만들었을까? 외모, 실력, 성품, 그 모든 것이겠지만 결정적인 건 아마도 따뜻함과 일관성 아닐까? 팬들은 진짜를 알아보고 진짜에게 오래 머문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긴다. 트롯이라는 장르가, 그리고 김용빈이라는 인물이 지금의 혼란한 대중문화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
그는 단지 과거를 회상하게 하는 향수가 아니라 현재를 따뜻하게 감싸 안는 치유의 매개체가 되어가고 있다. 무대 밖 김용빈, 그것이 진짜 무대였다. 이번 방송은 무대 위에서 빛나는 가수가 아닌 무대 밖에서도 빛나는 인간 김용빈을 조명했다. 사실 대부분의 시청자들은 무대 뒤 스타의 모습에 더 감동받는다. 이는 공감이라는 감정의 작동 방식 때문이다. 그리고 김용빈은 그 공감을 어떻게 전해야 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는 사람처럼 행동한다. 거창한 명언이 아니라 밥 한 끼가 위로가 된다 는 그의 말에서 우리는 진심을 읽을 수 있었다. 팬과 스타의 경계를 허물다. 이번 집밥 팬미팅은 경계 해체의 대표적인 사례다. 스타는 무대 위에서 빛나야 한다는 고정관념, 팬은 무조건 받기만 해야 한다는 통념이 깨진 것이다. 김용빈은 그 벽을 허물고 같이 밥 먹는 사이가 되는 것이 팬과 스타의 진짜 관계라고 보여주었다. 여러분은 어떤 스타를 기억하는가? 멋진 퍼포먼스를 했던 사람? 아니면 나의 사연을 기억해준 사람? 마지막으로 대중의 선택은 언제나 진심이다. 사람들은 오래도록 기억한다. 그것이 가짜 감동이었는지 진짜 이야기였는지를. 김용빈의 선택이 일회성이 아닌 앞으로도 계속될 팬 중심의 행보라면 그는 단순한 미스터트롯 우승자가 아니라 대중의 마음을 얻은 국민 가수로 영원히 남을 것이다. 김용빈의 팬이라면 혹은 그의 음악을 한 번이라도 들어본 적이 있다면 이번 이야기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러분이라면 사랑하는 가수에게 어떤 소원을 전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 기다리겠습니다. 별, 진짜 이런 스타 또 있을까요? 연예인인데도 거리감이 1도 없어요. 우리 집 아들도 용빈 씨 보고 인성 배워야겠어요. 3대가 함께 좋아한다는 게 말이 되나요? 근데 이건 김용빈이니까 가능한 일이죠. 할머니, 엄마, 딸이 모두 팬이라니 감동 그 자체였어요. 된장찌개 한 숟갈 먹고 울컥한 장면에서 저도 같이 울었어요. 요즘 이렇게 따뜻한 사람이 어디 있나요? 무대 밖에서 더 빛나는 김용빈. 팬으로서 너무 자랑스럽고 고맙습니다. 진짜 국민가수라는 말이 어울리는 분이에요. 우리 엄마가 용빈 씨 보고 내 사위였으면 좋겠다는 말까지 하셨어요. 키키윽. 그 정도로 어른들이 좋아하시는 이유가 있죠. 전문가들의 평가, 대중문화평론가 이준호. 이번 팬미팅은 단순한 팬서비스를 넘어선 감정 교류의 사례입니다. 김용빈은 지금 가창력 이상의 무기를 가진 가수로 팬과의 정서적 연결을 콘텐츠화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방송 포맷 자체보다 김용빈이라는 인물의 진정성이 큰 감동을 만든 핵심이죠. 방송작가 정유리. 이런 소재는 자칫하면 너무 연출처럼 보일 수 있지만 김용빈이기 때문에 가능한 자연스러운 감동이 있었습니다. 시청자의 감정을 계산한 게 아니라 정말 그가 갖고 있는 성품에서 비롯된 장면이라는 게 느껴졌어요.
트롯업계 관계자 A씨. 사실 요즘은 팬 서비스도 전략이 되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김용빈은 그 전략이 필요 없는 사람입니다. 팬과의 소통이 자연스러운 일상으로 느껴지는 몇 안 되는 트롯 스타죠. 앞으로 브랜드로서도 큰 잠재력을 가진 인물입니다. 심리학자 김은주. 팬과 스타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진정성입니다. 김용빈은 자신이 무대 위 스타이기 이전에 한 사람으로 팬 앞에 서 있는 모습에서 깊은 신뢰를 이끌어냈습니다. 팬심이 세대를 초월하게 된 이유이기도 하죠. 결론적 반응 요약. 김용빈의 행동은 단지 좋은 사람 이상의 무게를 가진다. 그는 현재 대한민국 트롯계에서 가장 신뢰받는 얼굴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대중은 그에게서 단순한 가수 이상의 감동을 받고 있다. 방송 이후 팬덤은 물론 일반 대중에게도 김용빈은 사람 냄새 나는 스타, 함께 밥 먹고 싶은 가수로 불리고 있다. 과연 이처럼 진심을 바탕으로 성장하는 가수는 앞으로 또 나올 수 있을까? 그리고 여러분이라면 김용빈처럼 직접 팬을 찾아가 식사를 함께할 수 있는 스타를 또 누구로 떠올릴 수 있을까?